네, 지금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어... 지금 막 스키장에 도착했어요. 원래 계획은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땡스키 타는 거였는데 <laughs> 지금 열한 시 반이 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너무 개운하더라고요. 그리고 밖이 밝아. 아, 일어나니까 아홉 시야. 아씨, 늦었는데 <laughs> 빨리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아씨, 마스크 안 가져왔다. 아, 큰일 났네. 얼굴 시려운데. 아, 얼굴 타는데. 아. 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드디어 이사이오 시즌 스키가 시작되었습니다. 조금 제가 늦게 와서 좀 늦은 개장빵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오늘 뭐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신나게 재미나게 즐기면서 스트레스 풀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일단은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벌써 용평은 최상급자 코스를 열어가지고 확실히 줄이 많이 나뉘는 것 같아요. 스키장 오픈하고 초급자만 열면 이제 줄이 한 군데로 몰리는데, 어 그래도 상급자 코스도 열어가지고 이렇게 붐비는 걸 막아주니까 우리로서는 thank you죠. 한국의 첫 슬로프인데 중국에서 그래도 감 잡고 왔잖아요. 근데 스키를 바꿨거든요. 지금 다시 제로 됐어. 감이 하나도 없어. 일단 살짝 겁나는데 조심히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쉽지 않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오늘 새 스키 타니까 와, 이거 감을 다 잃었어요. 감을 다 잃었어. 혹시 이거 알아요? 스노우라이브 앱이라고 이거 재밌거든요. 스키나 보드 타는 분들한테 이거 꿀잼 어플이에요. 보시, 보세요, 보세요. 아, 맞아. 피디님 그 타시는 스키장 어디라고 하셨죠?
저 곤지암이요.
곤지암. 그럼 여기서 곤지암을 클릭합니다. 곤지암 아직 오픈 안 했잖아요. 열심히 눈 뿌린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거 어떻게 확인해요?
여기 슬로프 현황 있잖아요. 여기 들어가면은 슬로프 웹캠 화면이 들어가져요. 이제 정상 찍어볼까요? 그럼 이렇게 쉽게 볼 수 있어요. 정상에 지금 눈은 안 뿌리는데 이거 이번 주 오픈하겠어요. 그래서 <laughs> 어, 이게 보드 타는 분들한테 좀 유명한 어플인데 이제 스키 타는 분들한테는 좀 많이 생소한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은 랭킹전 있어요. 랭킹전. 개인으로도 할 수 있고 이제 크루를 만들어서도 할 수 있는데 라이브 버튼을 눌러서 오늘 해놓고 스키를 타기만 하면 이제 경사도와 길이를 고려해서 계산해서 랭킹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또 경쟁의식하면 또 피가 끓잖아요. 우선 한번 타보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한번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볼게요. 제가 레드 한번 두 번 탔어요. 최상급자 슬로프. 세 번째 타는 슬로프인데 한번 볼게요. 잘 나오는지. 일단은 중요한 거는 맛있게 타야 되는 거. 맛있네. 빨강맛. 자, 제가 아까 한번 타고 내려왔잖아요. 지금 두 번째 슬로프에서 타고 내려왔는데 이제 세 번째가 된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세 번째 슬로프 여기 삼이라고 뜨네요. 삼이라고 뜨고 지금 총 십구 점을 획득했어요. 자, 랭킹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누가 잘 탔나? 일 간. 어, 오늘 삼십삼 등. 와, 이 구십일 점 뭐야 이거. 제가 티어가 실버인데, 와, 야, 이분들은 벌써 마스터네. 이분들은 삼백육십일 점. 이야, 이거 빨리 잡으러 가야겠네요. 빨리 타러 가시죠. 빨리 잡죠. 야, 오랜만에 시즌 시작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어. 근데 조금 이제 이빨도 좀 시리고 좀 뭐랄까 턱도 좀 시리고 한데, 여러분은 늦어도 잘 챙기십시오 물건. 아니지, 늦지 마세요. 앞에서 눈을 너무 세게 뿌리시는 거 아니야? 마스크도 안 써가지고 <laughs> 이빨 개세게 맞았어. <laughs> 땡 거리던데 이빨에서. 네, 오늘 하루 스키 마무리하고요. 늦은 만큼 눈이 개떡이긴 해요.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안전할 것 같아서 좀 여기까지만 타고, 제가 오늘 네 번 탔어요. 네 번. 정확하게 네 번 타온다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끝났으면은 라이브를 눌러주시고요. live on 종료. 이십육 점 탔어요. 시간도 나와요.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네 번 탔고요. 그 레드 또, 와, 이거 정확히 지피에스 통해서 정확히 나오네요. 레드 네 번 정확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타면서 내가 몇 번 탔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기록 경쟁 너무 재밌잖아요. 랭킹 들어가서 골드로 올랐어요. 골드 승격했어. 마스터는 삼백육십일 점인데 지금 개인 점수 십구 점.
개인 랭킹 백사십팔 위. 그러면 제가 스키장에서 백사십팔 등인 거예요. 나의 노력이, 나의 꾸준함이, 나의 스키 횟수가. 오, 이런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꾸준히 타면서 기록 남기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좀 일찍 와가지고 좀 빨리 탈걸. 아, 여러분들도 늦지 마세요. 진짜 너무 아까워 시간이. 그리고 너무 아까워 내 설질이. 너무 아까워 나의 기쁨이 반감이 됐다는 게. 기쁨은 있어요. 근데 반감 됐을 뿐이지. 어, 올해 또 봤는데 눈물인가요? 올해도?
아니요?
올해 눈물 아니네.
절대 아니에요. 맞아.
<laughs> 올해도 화이팅. 올해 진짜 화이팅.
올해는 진짜 화이팅. 어, 약간 느낌 왔어요.
어, 진짜 화이팅. 아, 진짜?
네, 살짝.
시즌, 시즌 초반인데?
최근. 아, 최근.
아, 어디?
뉴질랜드 갔다 왔잖아요.
아, 그렇구나. 역시 전지훈련 힘 보여주세요. 올해는 눈물 말고 기쁨으로. 아자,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멋져? 한 오후 한 두 시, 세 시 넘어가면 눈이 이래요. 반딱반딱해요, 반딱반딱. 그러면서 이 에지가 안 걸려, 에지가. 발가락 간지럽고 치아 덜덜덜거리고 되게 굉장히 타기 싫은 눈이거든요. 요 정도까지 타고 가야죠. 어, 형님 안녕하세요. 눈이 너무 엉망인데요?
아, 씨발, 애기가 일도 안 빠져.
그러니까 <laughs> 오늘 강원도 스키장에 오픈을 시작으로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경기권 스키장도 오픈할 예정인데요. 어, 진짜 오랜만에 스키장에서 사람들 만나서 인사도 하고 콧바람에 좀 시원한 바람 들이키면서 내 청소, 내 청소기도 돌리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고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신나게 달리면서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